이재명 정권 악의 탄생 그 100일간의 위기를 버텨내주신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께 감사와 축하를 보냅니다. 대한민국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선과 악은 어디든 존재했고 언제든 존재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작은 악에 시선이 사로잡혀 세상을 집어삼킬 거악의 존재를 놓치기도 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때론 무능하고 무력하며 좌고우면했습니다. 국민이 아닌 사익에 집중하기도 했습니다. 공의를 잃은 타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계파 정치, 오직 사익을 위해 내부로 총구를 향한 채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민의힘이라는 마지막 방패를 우리 손으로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힘이라는 비뚤어진 뿔을 바로 잡아야 한다 외치며 정작 대한민국이라는 큰 황소를 죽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지난 10개월 교각살우의 현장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 100일, 권력의 수단이 되어버린 법치, 인민재판식 정치보복과 종교탄압, 일자리 세습까지 요구하는 막장 노조, 수사기관까지 기어코 장악하겠다는 정치 깡패들의 폭거, 반시장법으로 기업의 배를 가르는 아둔함, 미국의 손을 뿌리친 채 공산진영으로 더 가까이 발걸음을 옮기는 어리석음까지 대한민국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제는 좌고우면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더 담대하게 국민의 한숨과 절규에 귀 기울여 힘차게 일어납시다. 우리가 머뭇대는 이 순간조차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단 한 번이라도 국민을 위해, 공의를 위해 처절하게 부딪혀 봅시다. 무너지는 지금의 대한민국 일으켜 봅시다. 단호한 의지로 내부를 뒤흔들고 약화시키는 모든 것과 이별합시다. 밖으로는 대한민국 목을 죄고 있는 민주당과 강력한 투쟁을 시작합시다. 이제 힘차게 일어납시다. 이상입니다.